간절히 원하면 기적처럼 이루어진다. 삭티 거웨인 지음. 긍정화에 사용할 수 있는 말. 난 모든 면에서 하루가 다르게 나아지고 있어. 필요한 모든 것들을 힘들이지 않고 얻을 수 있어. 내 삶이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하게 피어나고 있어. 나는 지금 삶을 만끽하는 데 필요한 것들을 다 갖고 있어. 내 삶의 주인은 바로 나야. 필요한 모든 것들은 이미 내 안에 있어. 난 지혜로운 사람이야. 원래 나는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한 존재야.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며 존중해. 모든 감정을 나의 일부분으로 받아들이고 있어. 나는 사랑하고 사랑받기를 좋아해. 나를 사랑하면 할수록 다른 사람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줄 수 있어. 지금 나는 자유롭게 사랑을 나누며 살고 있어. 나는 지금 따스하고 좋은 관계들을 삶 속으로 끌어들이고 있어. 누군가와 나의 관계가 더 즐겁고 만족스럽게 날로 무르익고 있어. 나는 보수도 괜찮고 보람 있는 직업을 갖고 있어. 나는 적극적으로 나를 표현하며 살고 있어. 나는 긴장을 풀고 즐기는 것을 좋아해. 나는 언제나 분명하게 다른 사람과 의사를 교환하고 있어. 나는 충분한 시간과 에너지, 지혜는 물론 내가 바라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돈까지 갖고 있어. 나는 언제나 나를 꼭 필요로 하는 곳에서 내게 맡겨진 일을 정확한 시간 안에 해내고 있어. 원하는 것들을 갖는 것쯤 내겐 문제없어. 아, 이 넉넉한 우주. 우리 모두를 위한 풍요가 바로 여기에 있어. 넉넉함. 난 당당히 그것을 받아들인다.
지금 무한한 풍요가 나의 삶 속으로 흘러들어오고 있어. 난 점점 더 부유해지고 있어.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더 많이 주어야 해. 주면 줄수록 더 많이 받게 되고 그만큼 난 더욱더 행복해질 거야. 내겐 삶을 마음껏 누리며 살 권리가 있고 실제로 난 그렇게 살고 있어. 난 평온하며 마음의 중심이 딱 잡혀 있어. 거기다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도 있어. 모든 일들이 마냥 즐겁기만 해. 살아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행복해. 난 펄펄 날 정도로 건강하며 눈부시도록 아름다워. 난 이 넉넉한 우주가 주는 모든 선물을 기꺼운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있어. 무엇이든 별 어려움 없이 내 손 안에 들어올 거야. 내 내면의 빛이 내 삶의 기적을 만들어내고 있어. 나의 몸과 마음, 경제적 문제와 모든 관계에서 나타나는 기적. 기적 같은 일에 그저 감사할 따름이야. 모든 일들이 착착 잘 진행되고 있어. 지금 난 내 삶의 원대한 목적에 모든 것을 맞추고 있어. 난 지금 내 삶의 소명들을 하나하나 그대로 받아들이며 따르고 있어. 나를 마음껏 표현하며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에 감사해.